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항산화와 이를 도와주는 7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항산화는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질병 예방에 큰 역할을 하는데요. 그럼 이 기능을 도와주는 음식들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항산화 음식. 첫째, 녹차. 녹차는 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차인데요. 여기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특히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녹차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이죠. 매일 한두 잔의 녹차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둘째, 블루베리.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 좋은 과일로 유명하죠. 그런데 여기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단순히 눈 건강뿐만 아니라 뇌 기능 개선과 염증 억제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질병 위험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셋째, 브로콜리. 다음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독특한 모양 때문에 많은 분들이 쉽게 알아보실 수 있는 채소인데요. 여기에 항산화와 항염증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특히 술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DNA 손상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와 비타민 K 그리고 섬유질도 풍부해 건강을 지키는 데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아사이베리. 혹시 아사이베리 들어보셨나요? 아마존에서 온 슈퍼푸드로 알려진 아사이베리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A, E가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강력하게 해줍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섯째, 감자. 감자도 빠질 수 없겠죠. 감자, 특히 자주색 감자에는 아나로비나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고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감자는 탄수화물도 적당히 포함하고 있어 에너지를 공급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여섯째, 토마토. 토마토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익혀 먹으면 더 좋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리코펜 성분 덕분이에요. 리코펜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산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토마토는 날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곱째, 아몬드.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가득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적당량의 아몬드를 섭취하면 좋은 지방과 섬유질 덕분에 심장 건강도 챙기고 피부도 지킬 수 있습니다. 항산화의 부작용. 하지만 좋은 것도 과하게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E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라면 비타민 K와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항산화 음식 7가지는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치우친 식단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이 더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